Merhaba.
Merhaba, iyi akşamlar.
Merhaba. İyi geceler
이야카.
사실 이 계절의 시간이지만 그럼요.
시간이지만.
지금 아홉 시가 다 돼갑니다, 여러분.
네.
오래간만에 만나서 너무 반갑네요.
네.
음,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에 어, 제가 나의 연필이라는 단어에 kalem이라고 들고 왔는데 사실 잘못 들고 와서 제가 다시 고쳐오겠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들고 왔습니다.
네.
여기 어떤 튀르키예 분으로 추정되는 분이 고쳐주셨어요. 여기 댓글로.
아,
Benim kalem, benim kalemın이라고
음,
어,
고쳐줬어요. Kalemin이라고.
칼레민.
음,
네, kalemim. 그래서 나의 kalem까지가 연필인데 나의 연필, ben kalemin, 그의 연필, kalemin, kalemin이 되겠죠.
음, 음, 음,
그다음에 아, 제삼자 아일라의 연필 이러면 아일라는 kalemi가 되는 거죠.
음. 랄라는 칼레미.
네,
음. 어우, 감사하다, 터키. 이, 이거 댓글 달아주신 분.
네, 맞죠.
감사합니다.
어우, teşekkür ederim.
Teşekkürler.
음,
Çok teşekkür ederiz. 그래서 제가 답을 달았어요.
음.
Doğru. 맞습니다. Çok teşekkür ederiz. 네, 우리가 당, 당신에게
어, 감사합니다.
당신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라고 했습니다.
음.
어, doğru.
Doğru, 맞아요. 라는 말이에요.
맞아요. Doğru.
네, 맞아요.
어, 그, 이 doğru는 그냥 tamam하고는 어떻게 달라요?
Doğru. 네. Tamam은
Tamam은 오케이.
아이가, 아이갑 이런 건가?
오케이, 알겠어.
어,
응, 응.
그 다음에 doğru는 약간 동의해주는 거죠. 맞아. 이렇게.
어, right, right, 뭐
어,
어,
이런 느낌이네.
right.
어, 음,
어, 오케이.
음, 음.
그렇죠.
네.
Tamam.
자, 자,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집이 evi, ev잖아요, ev.
Ev.
응, 응,
자, 여기 보면 나의 엄마의 자동차. 저희가 이거 지난 시간에 했어요. Annemin arabası.
어, 어, 했어요.
응,
엄마의 자동차.
했, 네, 했죠.
어, 네.
자, 어떻게 만들어지냐 보면 그녀의 자동차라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녀가 오인데 그녀한테 속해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onun arabası라고 붙여준다.
어.
그래서 o가 onun이 되고 araba가 arabası가 된다. 그래서 나의 엄마의 자동차, 나의 엄마까지는 annem인데 나의 엄마의
음,
음.
자동차이기 때문에 annemin arabası가 됩니다.
Annemin arabası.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자 퀴즈로 나의 엄마의 집이라고 하면 집은 ev라고 했어요.
네.
Ev.
Ev.
어.
그럼 나의 엄마의 집은 뭘까요?
그러면 annem annemin
Annemin
안되면 에브,
evi, evisi,
에,
에비, 에비,
evisi, evi, evi.
evi, evi죠.
에비.
네, Evi.
어, evi.
Evisi 하니까 잘 안 되죠.
음, S 빼고 I,
어,
그쵸?
에비, 에비.
Evi.
evisi 아니고 S 빼고.
Annemin evi.
음,
네, 잘하셨습니다.
음, 다음으로 끝나서.
음,
네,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소유격에서 조금 넘어와서 문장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자, 이거- 이거는 오늘 한번 따라 읽어보고 약간 뭐 변형을 줄 수 있으면 변형까지 한번 줘보고 어, 마치겠습니다. 자, 저는 서울에 살아요 라는 문장입니다.
어,
아마 저번에 한번 했을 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해보시, 해봅시다.
네.
자, 서울에 살아요. 어디 어디에 살아요 라는 문장 구조예요.
세울대.
네. Ben Seul'de yaşıyorum.
Ben Seul'de yaşı, yas,
벤세울대 야시요.
Yaşıyorum.
yaşıyorum.
네, ben Seul'de yaşıyorum. 자, 그러면 서울에 살아요 대신에 어디에 넣어볼까요? 뭐 부산에 살아요 라고 한다면 Ben
어, Ben 부산대
벤
Busan'da
yaşıyorum.
부산대, 부산다,
yaşıyorum.
어,
음,
야시로.
부산다 yaşıyorum.
음, Busan'da yaşıyorum.
음,
음,
뭐 사실은 부산, 세울 다 뭐 튀르키예어에서는 외래, 외래어이기 때문에 de나 da를 아주 엄격하게 구분해서 넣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막 검,
음,
어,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막 서, 그
음,
음,
튀르키예 사람들도 세울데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세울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건 외래어, 그들의 입장에서 외래어이기 때문에 약간 요 정도의 그 섞어 쓰는 거는 봐주는 것 같아요.
음,
네, 아주 엄격하지 않다.
음, 음.
자, 그러면 ben Busan'da yaşıyorum. 자, 어, 아까 나의 엄마의 집이라는 표현 했었잖아요.
네.
그러면 나의 엄마의 집에 살아요 라고 한다면 ben
네.
Ben, 아, 아, 뭐였지?
annemin
아, annemin de
벤 안데는데,
evinde
evde yaşıyorum.
응, yaşıyorum.
에비데 야시로.
자, 네, 맞아요.
Yaşıyorum.
그래서 ben 어, annemin evinde yaşıyorum. 근데 evi가 그 모음으로 끝나잖아요.
Annemin evde. 네.
그래서 여기서 de를 넣어주기 전에 n이라는 매개자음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evin, evinde라는, 네,
음, 에빈데, 에비데, 에빈데,
어, yaşıyorum.
evide가 아니라 evinde라고
Evinde
에빈데,
들어갑니다.
yaşıyorum.
Evde가 편하세요? Evinde가 편하세요? 발음하실 때?
Evde, evinde.
나는 에비데가 더 편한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요?
난 둘 다 괜찮은데.
어,
둘 다 괜찮아요? 그러면 <laughs> 둘 다 섞어가지고.
아, 느낌은 앱- 에빈데가 더 깔끔한 느낌이 들긴 해요.
음, 자, 그럼 우리가 그런 느낌을 한번 살려보면서 계속해 봅시다.
느낌상.
자, 살아요라는 단어는 yaşıyorum입니다. 그러면
야슈.
음,
공부해요라는 단어를 배워볼게요.
어, 돌, okuyor,
Okuyorum입니다. Okuyorum.
Okuyorum.
네, 공부하다 okuyorum.
okuyorum.
음,
이 공부하다는 우리 공부할 때 책 읽어가면서 공부하잖아요. 그래서 책을
음,
음.
읽는다라는 표현도 okuyorum이라는 동사로 만들 수 있어요.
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는 서울에 살아요 했지만 대학교에서 공부해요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면 어디 어디에서, 대학교에서 üniversite, üniversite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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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üniversitede.
üniversitede,
네.
üniversitede,
어.
나, 저는 대학교에서 공부해요. Ben üniversitede okuyorum.
Ben üniversitede okuyorum.
Ben üniversitede okuyorum.
네. 그 다음에 어, 경복, 저는 경복궁에서 어, 공부해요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경복, ben Gyeongbokgung'da okuyorum.
다 okuyorum. 음,
음, 이 되겠죠.
경복궁에서 okuyorum.
음.
자, 경복궁에서 책 한 권을 읽어요. 한, 책을 읽어요라고 하면 Gyeongbokgung'da 어, 한 권의 책, bir kitabı, 네, bir kitabı okuyorum.
비, bir kitap. 음, 어.
이러, 이렇게 됩니다.
경복궁에서 bir kitabı okuyorum.
Gyeongbokgung'da bir kitap okuyorum.
네. 음,
아까 university, üniversitede 모음으로
네.
Üniversite.
끝났는데 n이 안 붙어요. 그럼 여기는?
맞아요. 여기는 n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음, 원래는 규칙은 들어가는 거죠.
Üniversitede.
모음으로 끝나서.
네, 원래 규칙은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아마도 이 üniversite도 사실 외래어잖아요.
어,
음,
University에서 온 외래어여서
음, 그래서 그냥 엄격하게 안 지킨다는 거죠.
그, 네, 거기에 네, 거기에 이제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예문을 검색을 해봤거든요.
음, 음,
근데 üniversitende라고 들어가 있는 단어는 거의 없었어요. 다
어,
음.
üniversitede라고 쓰더라고요.
그냥 관용적으로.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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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또 단어를 배워보면 노래를 불러요.
음.
Şarkı söylüyorum이라고 합니다. Şarkı söylüyorum.
Şarkı, şarkı söylüyorum.
şarkı söylüyorum, söylüyorum.
네.
Şarkı söylüyorum.
Söylüyorum.
Söylüyorum, söylüyorum. 저도 어렵네요. Söylüyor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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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öyle, 네, söylüyorum.
Söylüyorum. Söylüyorum.
Söylüyorum. 네.
음,
그래서 경복궁에서 기분이 좋았나 봐요. 경복궁에서 노래도 부릅니다, <laughs> 이분이. 경복궁에서 노래를 불러요. Gyeongbokgung'da şarkı söylüyorum. 이렇게 되겠죠.
네.
Gyeongbokgung'da şarkı
다 şarkı söylüyorum.
şarkı söylüyor, söylüyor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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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öylüyorum.
네, söylüyorum. 그다음에 경복궁에서 당신을 기다려요 라는 표현입니다.
음,
Gyeongbokgung'da seni 기다려, 기다린다 라는 표현은 bekliyorum이라고 해요. Bekliyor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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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Bekliyorum.
Seni bekliyorum.
네, Gyeongbokgung'da seni bekliyorum. 경복궁에서 당신을 기다립니다.
Gyeongbokgung'da seni bekliyorum.
네, 뭐 우리 집에서 당신, 나의 집에서 당신을 기다려, 기다려요 한다면
어, evinde
Evinde ders
Evimde seni
seni bekliyorum.
bekliyorum. 네, 그러면 너의 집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어요.
음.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한다면
어, ev, evinde,
어, 네, 잘하셨어요. Evinde seni bekliyorum.
evinde seni bekliyorum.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세 문장만 더 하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나는 나의 집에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죠. 수업을 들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어,
수업을 듣다 라는 표현은 우리가 이제 찰, çalışıyorum이라는
Ders
çalışıyorum.
표현, 네,
çalışmak. Çalışmak.
Çalışıyorum.
çalışmak이라는 동사에서 çalışıyorum을 배웠어요.
음, 음,
수업을 듣다라는 거는 der, 앞에 ders를 붙여서 ders çalışıyorum이라고 해요.
음, 네. Ders çalışıyorum.
Ders çalışıyorum.
네. 그래서 우리 각자의 나의 집에서 지금 수업 듣고 있잖아요.
음,
그러면 evimde ders çalışıyorum 이라고 할 수 있죠.
Evinde ders çalışıyorum.
evinde ders çalışıyorum.
Ders çalışmak이 공부하다였었나요?
Çalışmak이 공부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아, 공부하다.
네, 수업을 듣다라고 하면 der, 네, ders çalışıyorum.
Ders 하면 수업을 듣다. 네.
그럼 여기서 뭐 터, 튀르키예어 수업을 들어요 이러면 Türkçe dersi çalışıyorum.
Ders çalışıyorum.
어, Türkçe
네, 이렇게 됩니다.
네.
dersi çalışıyorum.
네. 자, 그 다음에 어, 터키어 수업 이게 이제 Türkçe dersi 그 복합명사가 되는
Türkçe
어,
거죠.
dersi. 아,
Dersi.
dersi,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아주 그냥 네, 그냥 뭐 Türkçe dersi çalışıyorum이라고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말씀드렸지만 dersi라고 이제 복합명사로
아이가 부르는. 음,
어,
만들어져 있다.
음, 네.
어,
네. 그다음에 당신의 집에서 수업을 들어요. 이럴 때 여기서 너의 집 말고 격을 높여서 당신의 집이라고 한다면
어,
Evinizde.
네, evinizde겠죠.
evinizde,
Evinizde.
Evinizde ders
evinizde ders çalışıyorum.
Dersi çalışıyorum.
çalışıyorum. 네.
음,
그다음에 어, 고급 어려운 표현이 나왔네요. 자, 나의 할머니 집에서 수업을 들어요입니다. 할머니는 nine예요. Nine.
Nine,
Nine.
네, 근데 nine인데 나의 할머니다. 그러면 ninemin,
Ninemin.
ninemin,
ninemin.
Ninemin
네.
ninemin,
evinde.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어머, 제가 여기 n을 빠뜨렸네요.
Ninemin
Ninemin evi 사이에 n이 들어갑니다. 아까 설명처럼
Evinde
Evinde,
ninemin evin,
네,
evinde
evinde ders
ders
ders çalışıyorum.
çalışıyorum.
çalışıyorum. 음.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뭔가
네.
어,
좀 다채로운 동사 표현을 좀 같이 하고 싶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음.
다채로운 동사 배웠어요.
하고요. 배웠, 배웠습니까?
배, 배우고, 배우, 이거보다 사실 우리 더 많이 배웠을걸요?
배우고 있어요.
<laughs> Doğru, doğru, çok doğru.
일단 문장이, 일단 문장이 해석이 되어요.
아,
아, 네.
아, 일단 기억이 나니까, 어,
네, 그러면 또, 네, 그러면 또 제가 또 다른 문장 내일 또 들고
음.
네, 네, görüşürüz.
오도록 하겠습니다. Görüşürüz.
Teşekkür
İyi
Görüşürüz. Teşekkür
ederim.
geceler.
ederim. Güle güle.
Güle güle.